안녕하세요. 자유로의 꿈 사냥꾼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오월 십일일 사냥꾼 Pick 오늘의 자동차 뉴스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에프원 월드 챔피언을 네 차례나 차지한 막스 베르스타펜이 뉘르부르크링에서 페라리 이구육 지티쓰리를 테스트하는 모습이 포착되었습니다. 이 레이싱팀은 애스턴 마틴 밴티지 지티쓰리와 파트너십을 맺고 있는데 페라리 차량을 선택한 점에서 매우 이례적입니다. 또 한 가지 눈살을 찌푸리게 만드는 것은 프란츠 헤르만이라는 가명을 사용했는데요. 헤르만 프란츠라는 이름은 나치 시절 홀로코스트를 자행한 전범의 이름이라는 것입니다. 커리어 후반에 내구 레이스에 참가할 의사가 있는 것으로 알려진 베르스타펜이 육 주 후에 펼쳐지는 뉘르부르크링 이십사 시에 혹시 참가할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물론 가능성은 희박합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테슬라는 작년 시월 스티어링 휠이 없는 사이버캡을 공개하면서 완전 자율주행 서비스 로보택시를 공개한 바 있습니다. 테슬라는 로보택시에 대한 상표 등록을 시도했으나 미국 특허청은 명칭이 너무 일반적이라며 상표 등록을 거부했습니다. 테슬라는 이미 작년 시월 공개한 차량에 대해 사이버캡이라는 이름을 상표로 등록하려던 시도 역시 무산되었습니다. 이와는 별개로 테슬라는 텍사스 오스틴에서 첫 번째 자율 차량 호출 프로젝트를 시험할 예정인데요. 서비스는 모델 Y로 제공하다가 이천이십육 년에 출시될 예정인 사이버캡으로 전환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세 번째 소식입니다. 전기차 시대를 준비하는 비엠더블유의 새로운 터닝포인트, 노이에 클라세의 철학을 담은 첫 번째 모델 아이엑스쓰리가 구월 출시 예정인데요. 뉘르부르크링에서 최종 테스트 중인 모습이 스파이샷에 포착되었습니다. 아이엑스쓰리의 휠은 십팔 인치에서 이십이 인치 사이로 예상되며 싱글 및 듀얼 모터 구성으로 출시되어 약 삼백 마력에서 육백 마력 사이의 출력을 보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아이엑스쓰리는 팔백 볼트 전기 아키텍처와 에너지 밀도가 이십 퍼센트 더 높은 차세대 배터리를 탑재할 예정인데요. 아이엑스쓰리의 양산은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에 시작될 예정입니다. 지금까지 사냥꾼이었습니다.